안녕하세요. 분양의만족 분만입니다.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해두시면 청계리버자이 모델하우스 분양가 모집 공고, 청약 진행 상황, 당첨자 발표 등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발빠르게 정보를 캐치해서 청약 당첨을 원하시는 분은 구독해주세요. 성동구의 새로운 주거 명작 청계리버뷰자이가 드디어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GS건설의 이번 대단지 프로젝트는 서울의 중심 성동구 용답동에 위치하여 도심과 자연을 아우르는 이상적인 생활환경을 제공합니다. 청계리버뷰자이는 지하 2층에서 지상 35층에 이르는 14개 동, 총 1670가구 규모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중 797가구가 일반 분양으로 나옵니다. 다양한 평면 옵션으로 설계된 이 단지는 59제곱미터부터 84제곱미터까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여 모든 가족 구성원에게 최적의 생활 공간을 선사합니다. 청약 일정은 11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12일 1순위, 13일 2순위 청약 순으로 진행되며 당첨자 발표는 20일에 이루어집니다. 정당 계약은 2024년 1월 3일부터 6일까지 진행됩니다. 이 단지는 더블 역세권인 서울 지하철 5호선 답십리역과 2호선 신답역의 편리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내부순환도로와 동부간선도로를 통한 빠른 차량 이동이 가능하여 도심과 강남권으로의 손쉬운 접근이 가능합니다. 주변 생활 편의시설도 풍부합니다. 현대시장, 동부시장 등의 재래시장부터 롯데백화점, 롯데마트, 이마트 등 대형 쇼핑시설이 모두 10분 거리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교육시설로는 용답초, 마장중, 한양대부속고, 한양대 등이 인접해 있으며 성동구립 용답도서관, 서울교육문화센터, 용답체육센터 등의 다양한 문화시설도 이용이 편리합니다. 청계천 수변공원과 용답휴식공원, 용두공원 등은 쾌적한 자연환경을 제공합니다. 단지 설계에도 특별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모든 동에 적용된 최대 6.5m 하이필로티 설계는 저층부 및 단지의 개방감을 극대화하고 동간격도 넓혀 주거 품질을 높였습니다. 피트니스 클럽, 골프 연습장, GX룸, 사우나 등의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은 입주민들의 삶의 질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것입니다. 교보문고와의 협약을 통해 입주민들을 위한 작은 도서관과 독서실이 마련되며 스마트 and 안전 시스템, 에너지 시스템, 편의 시스템 등의 첨단 주거 시스템도 도입됩니다. 개방형 발코니와 2.4m 층고로 넓은 실사용 공간과 개방감을 제공하는 것도 이 단지의 매력 포인트입니다. 엘리시안 가든, 프리미엄 정원 등의 조경 공간과 대규모 어린이 공원의 조성은 가족 단위 입주민들에게 이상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GS건설 분양 관계자는 청계리버뷰자이는 성동구에 8년 만에 공급되는 1000가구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로서 우수한 입지와 특화 설계, 그리고 풍부한 커뮤니티 시설을 갖춘 지역 대표 단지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청계리버뷰자이에 대한 더 많은 정보와 청약에 관한 모든 질문과 궁금증에 대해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가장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세요.